안녕하세요. 네, 강남푸른안과 원장 박현주입니다. 요새 이제 신생혈관 녹내장 환자분들이 저한테 좀 많이들 오세요. 제가 최근에 이제 신생혈관 녹내장 환자에 대해서 이제 수술했던 케이스에 대해서 제가 좀 설명을 드릴게요. 이분은 시신경 손상은 심하진 않았었는데 처음에 오셨을 때는 왼쪽에 안압이 한 삼십구 정도로 굉장히 높게 각막 두께를 보정해서도 높았어요. 그래서 이분 같은 경우에는 처음에 오셨을 때 자세히 보시면 혈관들이 터져 있고 피도 막 나와 있고 주변에 이제 다른 데 병원에서 레이저 치료를 하셨었거든요. 이분은 또 이제 당뇨가 있었어요. 그래서 당뇨가 잘 조절이 되지 않고 그러셨던 분인데, 그래서 우리가 이제 이럴 경우에는 형광안저 조영술이라고 해서 형광물질을 주입해서 정확하게 우리 상태를 파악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보면은 전반적으로 시신경 세포 주변의 혈관들의 조영제 충전되는 속도도 느려 있고 혈관들도 굉장히 가늘어진 걸 알 수 있어요. 그리고 이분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이제 그 안구 전안부 안구 광학 단층 촬영을 했을 때 제일 처음에 오셨을 때 보면은 보통은 이제 정상적인에서는 눈 안에 섬유주가 이렇게 노출이 되어 있어야 되는데 이분은 왼쪽은 섬유주가 다 막혀 있었어요. 이제 아미드를 할까 아니면은 섬유주 절제술을 할까 했는데, 저는 아미드는 약간 밸브 있는 거는 약간 좀 밸브 회사에서는 안압이 한 열에서 열둘 정도는 오픈된다는데 저는 사실 그런 경험이 별로 없고 제가 환자를 팔로우해 봤어도 안압이 그렇게 떨어지지가 않더라고요. 이 환자 같은 경우에는 이 주변에 이미 홍채랑 주변 부분 유착이 이미 생겨서 제가 이제 그 튜브를 넣었을 때 그게 이제 눈 안에서 오히려 각막을 찌를 수 있는 상황이 있어서 이제 섬유주 절제술을 했었거든요. 지금은 이제 그분 같은 경우에 이제 안압이 삼십팔, 삼십구였었는데 오늘 오셨었는데 오늘 왔을 때는 안압이 이제 한 팔, 십 정도로 많이 떨어져 있어서 예, 환자분도 되게 이제 만족도도 좋으시고 그러시죠. 그리고 이제 시야도 그때 이렇게 이제 좁아져 있었던 부분들이 이렇게 좀 더 더 늘어난 걸 좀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물론 이제 아직은 수술한 지 얼마 안 돼서 그런 것도 있지만은 일단 이제 환자분들이 안압이 떨어지고 보이는 것도 좀 좋아졌다고 좀 만족해하고 계세요. 댁이 이제 제주도신데 이제 비행기 타고 <laughs> 매, 매주 오셔가지고 저한테 이제 치료를 받고 있는 분입니다. 잘 되셔서 저도 좋고 환자분도 좋고 환자 보호자분도 기분 좋게 하고 그렇게 내려가세요. 음, 녹내장에 대해서 불치병이라고 해서 너무 이렇게 겁을 먹으실 필요는 없으세요. 요새는 이제 의술이 많이 발달되고 그래서 거의 그렇게 실명되는 분들은 없어요. 그래서 처음부터 그렇게 겁을 먹으실 필요는 전혀 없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